자, 먼저 화재 폭발을 알기 위해서는 연소에 대해서 먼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필기에서 한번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 연소가 되기 위해서는 총 세 가지가 조건이 맞춰줘야 됐었죠. 자, 그래서 세 가지가 무엇이었냐면 가연물, 그 다음에 산소 공급, 그 다음에 점화원이 있어야 됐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반대로 연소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이 연소의 3요소 중에 한 가지를 제외하게 되면 이것이 소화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게 되면 우측에 있는 인화점과 발화점에 대해서는 암기를 해줘야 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보았을 때 어떤 것의 특징을 두고 보면 되냐면 인화점은 점화원에 의해 인화가 될 수 있는 최저온도라고 볼 수 있겠고, 발화점은 점화원이 없이 열 축적에 의하여 연소되는 최저 온도다라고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단어의 포인트는 무엇이다? 점화원이 있냐, 점화원이 없냐 차이를 반드시 비교해서 적어 주셔야만이 정답으로 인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연소 3요소의 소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먼저 가연성 물질을 없애주는 것은 무슨 소화에 해당되냐면 제거 소화에 해당이 되고, 산소 공급원에서 산소를 없애는 것은 숨을 못 쉬는 것이기 때문에 질식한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질식소화. 세 번째, 점화원을 제거하는 것이 냉각소화가 된다라는 거 세 가지 정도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소의 분류 중에서 우리는 크게 보았을 때 물질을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고체, 액체, 기체로 볼 수 있겠죠. 물질에 따라서 연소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첫 번째 기체의 연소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확산 연소, 두 번째는 예혼합 연소라고 볼 수 있는데, 확산 연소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면 가연성 가스가 공기 중에 확산되어 연소 범위 농도에 이르러 연소하는 현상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예혼합 연소는 미리 혼합을 한다라는 걸 생각해주면 되기 때문에 연소되기 전 미리 연소 가능한 연소 범위의 혼합가스를 만들어 연소하는 현상이 된다라는 걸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액체 연소로는 증발 연소와 액적 연소가 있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고체 연소의 종류, 그 다음에 형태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체 연소의 종류에 대해서는 우리가 암기법을 통해서 암기했던 기억이 있죠. 자, 어떻게 썼냐면 고체 연소는 짜증을 표현해 이렇게 외웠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는 무엇이냐면 자기연소, 그 다음에 증은 증발연소, 표는 표면연소, 해는 분해연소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분해연소에 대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내용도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겠지만 각각 어떤 물질이 있는지는 반드시 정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발연소는 파라핀, 화학, 나프탈렌, 그 다음 자기연소는 TNT, 질산 에테르류 등이 있다라는 걸 체크하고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식, 중요한 것들이 나오고 있죠. 자, 필답형에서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되는데, 완전 연소 조성 농도. 자, 필기에서도 한번 했기 때문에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공식을 외웠던 분들은 해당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서 푸셔도 되지만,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렸던 화학 양록 농도 구하는 다른 방법을 통해서 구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반응식을 만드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탄화수소에 대한 반응식을 세울 줄 알아야지 우리가 이것을 풀어낼 수 있겠죠. 자, 대표적으로 메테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테인은 탄소 1개와 수소가 4개 있는 물질이 되겠죠. 자, 연소이기 때문에 무조건 산소와 반응해서 탄소는 무조건 CO2, 그 다음에 수소는 무조건 H2O 물로 발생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좌측과 우측을 맞춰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좌측에 지금 보게 되면 탄소가 1개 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도 1개, 그 다음에 수소는 4개인데 물은 2개씩 있기 때문에 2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산소의 개수만 맞춰주면 되기 때문에 산소는 이산화탄소의 1 곱하기 2이기 때문에 2, 그 다음에 물에는 1개가 있는데 2몰이기 때문에 2 곱하기 1을 해서 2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에 4개가 있기 때문에 좌측에도 4개가 존재해야 되겠고, 산소는 2개씩 존재하기 때문에 2 곱하기 2를 하기 때문에 산소의 몰수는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메테인의 앞쪽에 있는 몰수는 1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연료의 몰수에는 1을 대입하고 산소의 몰수에는 2를 대입해서 계산기에 대입을 하게 되면 화학 양록 농도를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최소 산소 농도에 대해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폭발 하한계와 연료의 몰수와 산소의 몰수를 곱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는 반응식을 세울 줄 안다면 충분히 풀 수 있겠죠. 왜냐하면 폭발 하한계에 대한 것은 문제에서 주어지게 되겠고, 연료의 몰수와 산소의 몰수는 우리가 위에서 배웠던 것처럼 반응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구한 것을 그대로 대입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충분히 연습을 해줘야 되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오픈 채팅방이나 나합격 카페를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연소까지 봤기 때문에 연소를 억제하는 소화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화의 종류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거 소화, 냉각 소화, 질식 소화, 억제 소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제거 소화는 무엇이냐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연물을 제거하는 것. 그 다음에 냉각소화는 액체의 증발자멸을 이용해서 화점을 냉각하여 소화하는 방법. 질식소화는 우리가 산소를 거의 없애는 부분이기 때문에 15% 이하로 낮추어 산소의 공급을 차단해서 소화하는 방법이 있겠고, 마지막으로 억제소화는 연소의 연쇄 반응을 억제하는 할로겐 원소. 자, 할로겐 원소는 일반적으로 무엇이냐면 플루오린, 그 다음에 브롬, 그 다음 아이오딘, 그 다음 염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러한 원소를 이용해서 부촉매 효과를 이용해 소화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 정도 알고 있어야 되겠고, 할로겐 원소에 대한 것 중에 우리가 종류를 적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는 암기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화재 종류에 따른 소화 방법도 정말 중요하겠죠. 어떤 부분을 위주로 외워준다? 첫 번째 명칭과 그 다음에 소화 효과 구분색에 대해서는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A급 화재는 일반 화재로 볼 수 있고 주된 소화 효과는 냉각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구분되는 색은 백색. 그 다음 B급 화재는 유류 및 가스 화재로 볼 수가 있으며 주된 소화 효과는 질식 효과, 구분색은 황색이 되겠습니다. C급은 전기 화재가 되겠고 주된 소화 효과는 질식과 냉각 효과, 그 다음에 구분색은 청색이 된다. 자, 마지막으로 D급 소화는 금속 화재가 되며 질식 효과를 주게 되며 무색이 된다라는 걸 정리해서 외워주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 있는 소화기의 종류에 대해서는 가볍게 정독을 하는데 한 2, 3회 정도만 가볍게 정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체크를 하고 다른 쪽에 좀 더 힘을 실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 가지만 좀 더 체크해주면 분말 소화기. 자, 이 부분이 필기 CBT 부분에서 24년도 1회차에 한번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참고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일종 분말에 대한 주성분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되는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종은 중탄산 칼륨, 그 다음에 3종은 인산암모늄, 4종은 중탄산 칼륨과 요소가 합해진 부분이 된다 라는 거 한 번 더 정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 뒷부분 보도록 하면, 자, 할로겐 화합물에 대한 내용이 한 번 더 나왔죠. 지금 보게 되면 할로겐 원소의 부촉매 효과는 플루오린, 염소, 브롬, 아이오딘 순으로 점점점 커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일반적으로 할론 1040 소화기는 사염화탄소 소화기로 포스겐 가스 중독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따로 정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했던 내용들은 우리가 필기에서도 한번 했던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계산 문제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계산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반드시 맞아줘야 되는 문제이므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질문을 해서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